부산으로 떠납니다.
아 근데 방금 판 진짜 솔저 존나 잘해가지고 좀 올려야지.
힐 밴 빠지.
저기 한조인가?
던짐.
한조, 한조 있어요.
기도 있어요. 오른쪽 라이안 주방 자방 다 빠졌어요.
저 다 저격.
라인 지었어요.
거기 힐곳에 보내요.
네, 저기
어이구 어이구 우리 해킹부 납치.
한조원.
위도가 아니고 애쉬인데? 아 애들 다 딸핀데 이게 안 죽네.
또 이 층 아, 애쉬.
애들이 마무리가 안 된다.
애쉬 이 층.
힐 좀. 아나해 아나해 아나해.
어, 잠시만.
아, 아이고.
아까 라인 일 배.
아니, 맞지 마.
어! 오우 야 어떻게 알았지?
한조 이 층.
이 층에 메르시랑 한
어그로 끌고 있는데? 그냥 나오면 될 듯? 뭐야?
아, 이거 죽네.
아 나 죽는 거 개웃기게 죽네. <laughs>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아 이제 잡을 수 있을 거예요.
이 층 한조.
아, 싫어, 싫어. 우리 황 대표님.
안 싫어 안 싫어. 가자 가자.
아, 우리 이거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어?
어, 뒤에 앉아, 뒤에 앉아.
예.
이겨줘, 이겨줘, 이겨줘.
잡고. 다 잡았고.
어, 면상공.
나이스.
얘 수면 빠지는 거 봤거든요. 자리야 개딸피.
이거면 되게.
자리야 컷.
용가리, 용가리.
돼지분쇄 조심.
피했어요.
돼지분쇄 있겠다 얘.
망치?
예.
있어 있어 있어.
안 오리네. 아! 아 이건 아니지.
어, 어. 아, 이거 괜히 털렸는데? 아, 미안해요. 더 죽어.
<laughs> 시그마 죽는 거 <laughs> 개불쌍하게 죽네.
석양이
아, 미안해요. 한 번 더 죽어.
덤벼. 애쉬랑 맥크리?
자방 빠짐. 파타 빠짐.
아이고야.
할만한데? 두 명 없어. 어이구, 나, 나, 나 너무 아파. 으. 자리야 반, 자리야 반, 자리야 반. 자리야 딸피 컷.
죽었어요?
돌진 끊었고, 잡고.
어디 갔어, 우리?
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어, 아니.
어휴.
아, 여기 안 와 있는데.
이 자식이? 이 자식이? 끊었다, 끊었다. 어, 나 죽음?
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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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
나 죽음, 나 뇌절? 나 뇌절? 오케이. <laughs>
어.
궁 써보지, 저희.
오늘
했어요.
우리 팀 어디 갔냐?
아, 죽었는데?
잠깐만, 우리, 우리 팀 어디 갔지?
아, 죽어서.
어디 갔어, 우리? 아니, 어.
아이고, 아이고. 뒤에 리퍼, 뒤에 리퍼. 방벽 좀, 방벽. 방벽. 방, 어, 방벽.
오케이, 방벽, 방벽.
오케이, 컷.
방벽, 방벽.
안 왔고.
애쉬 컷.
아, 미안해, 못 재웠어.
괜찮, 괜찮. 할만해요.
뒤에 리퍼.
잡았어.
Thank you.
성광.
뒤에 자리야. 라인님? 라인님?
힐, 힐 못 받게, 힐 못 받게.
아.
오우야, 깜짝이야. 씨. 막았다. <laughs>
굿. 기다렸어.
못나게 맞고. 자리야 좀 위험한데? 자탄 오나?
밥 있어요, 밥 있어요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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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있어, 있어, 있어.
오케이.
이렇게 해야 돼.
오케이, 띵띵.
어!
오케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진짜. 헤드 스물한 번 때렸는데?
그 와중에 망치.
나이스 뽕. 여전히 애쉬 소리가 나는데?
아. 네.
애쉬 메이.
나가짐.
메이, 메이커, 메이커. 메이 잡았어. 자리야 컷. 다 잡았다, 진짜.
나이스.
다, 다커 다커 와.
나이스.
<laughs> 킬로그 너무 달아.
오.
어,
오야.
담배 물고 담배.
<laughs> 에, 교사야지. 빼겠다 빼겠다.
오. 매서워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아, 아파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오른쪽.
뭔가 풀린 기분이군.
아파, 아파.
그, 탱커 쪽에 있어요, 뭐. 호그 있다, 호그. 보인다, 안 보인다.
석양이 친.
나 죽었어.
언젠가
오케이, 잡았어.
아, 뭐야.
메이랑 메이랑 자리야 잡았다. 이거 막을 수 있나?
이상하게 난.
힐밴돌, 힐밴돌, 힐밴돌.
할만해 할만해 보이는데? 나이스 나이. 우와, 시그마 사인궁. 어, 미친? 와.
나이스.
<laughs>
대박.
어디 보자.
오, 힐 밴 다 내가서 힐 밴.
어, 지렸다.
힐 밴.
야.
그니까 아, 잠깐만, 내 파츠 약간 위험 위험한데? <laughs> 뺏겼겠는데?
어.
어, 야, 아파라.
아, 다들 가시는구나.
아, 도라이가 저거.
어?
오. 빵.
우리 시그마 아픈데?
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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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
네?
아나, 아, 메, 메이지였어요, 메이지였어요. 호그 힐 밴, 호그 힐 밴.
메르시 잡으라는 것 같은데?
우리 아나 물려.
아이고, 나 죽는다.
우리 아나 물려.
나 죽었다. 부활 가능?
아니요, 부활 없어요.
수면 없어, 수면 없어, 수면 없어.
오케이.
홀벤 빠지. 호그 지었, 아, 못 지었어.
어, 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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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.
호그, 호그 뭐, 펜 아니야.
나이스.
어디 보자.
나 죽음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와, 뺏겼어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잘 들어갔는데 근데.
아나, 아나 힐 밴 진짜 잘 들었어요.
와, heal ban heal ban도 사 인 힐 밴인가? 삼 인? 삼 인? 어, 왜 에임이 왜 이렇게 흔들려?
아.
<laughs> 뭐야 이거?
<laughs> 지진 났어.
지진에임, 지진에임.
<laughs>
뭐, 어, 핵인 줄 알았어.